KKMD 칠백사십육 화 해외 매체 Eurasian Times 번역. 가짜 뉴스는 이제 그만. 페루에서 라팔 F 십육과 싸우고 있는 KF-21. 아직 게임은 끝나지 않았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사일 해외 매체 Eurasian Times는 다음과 같은 제목의 기사를 게재하며 페루가 추진하고 있는 차기 전투기 수주전에서 KF 이십일 보라매가 승리할 수 있을지 여부를 분석했습니다. New Dog K F twenty-one battles Rafale and F sixteen Fighting Falcons for Peruvian deal. Can Boramae have the last laugh? 페루 수주전에서 라팔 F 십육과 사투를 벌이고 있는 루키 KF 이십일, 보라매 최후의 승자가 될 수 있을까? 마찬가지로 프랑스 군사 전문지 메타디펜스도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이일 기사를 통해 KF 이십일 보라매는 성능 및 작전 역량 측면에서 유망해 보이며 구매 가격도 육천만에서 팔천만 달러로 추산돼 경제적일 뿐만 아니라 한국 정부도 첫 전투기 수출을 지원하기 위해 페루에 대한 산업적 보상 측면에서 특히 유연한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고 보도했습니다. 메타디펜스는 다만 아직 개발이 완료되지 않은 KF 이십일 보라매는 신뢰성과 내구성을 입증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지적하며 페루 정부가 도입한다면 장기적 관점의 투자가 될 것이라는 비판적 분석도 함께 내놓고 있습니다. 이 두 종류 외신을 통해 페루가 진행하고 있는 차기 전투기 수주전에서 KF 이십일 보라매의 탈락은 확정적이다 라는 일부 유튜버의 언급은 팩트가 아닌 개인의 주관적 의견이 강하게 들어간 추론이나 주장에 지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지난 칠월 페루 공군사령관이 신형 전투기에 대한 포괄적인 시장 조사를 마무리했고 페루 공군이 요구한 기준을 충족시킨 전투기 세 종류를 최종 선택했다고 언급했지만 그 세 종류의 전투기가 어떤 것인지를 구체적으로 밝히지는 않았던 탓에 관련 정보들이 혼란스럽게 얽히고 설키게 된 것 같은데요. 페루가 다쏘의 미라지 이천 피를 사십 년 가까이 운용해왔던 국가라는 점에서 라팔이 가장 유리한 고지에 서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의견이 일치합니다. 그러나 라팔과 가장 유력하게 경쟁하고 있는 기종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는 외신들의 의견이 다소 엇갈리는데요.
이미 소개해드렸던 메타디펜스의 기사와 오늘 소개할 Eurasian Times의 기사로 알 수 있듯이 라팔의 가장 강력한 경쟁자는 KF-21 보라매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두 메이저급 외신의 분석이 틀렸다고 하더라도 최소한 페루 수주전에서 KF-21 보라매의 탈락은 확정적이라는 명제는 팩트가 아닌 개인적 추론이나 주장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메타디펜스가 지적하고 있듯이 보라매는 아직 개발이 완료되지 못한 기종이기 때문에 신뢰성을 확보하지 못했다는 약점을 지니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쟁하고 있는 기종 그 누구보다도 높은 잠재적 가능성과 기술 이전 및 산업적 보상 측면에서의 유연성을 지니고 있죠. 라팔, KF-21 보라매, 그리펜, 그리고 에프 십육이 치열하게 경쟁하면 경쟁할수록 페루 공군 입장에서는 더 많은 양보와 옵션을 얻어낼 수 있다는 점에서 쉽게 결정하지는 않을 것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일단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사일 Eurasian Times가 게재한 기사를 번역해본 뒤 제 생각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urasian Times 기사 원문은 노란색 글자로 표시됩니다. 페루 공군은 노후화된 미그 이십구와 미라지 이천을 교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프랑스의 다소 라팔과 대한민국의 KF-21 보라매가 치열한 근접 공중전을 벌이고 있지만 생각하지도 못한 미국 록히드 마틴의 에프 십육이 최후의 순간에 입찰 승리를 낚아채 갈 수도 있다. 월터 아스투디오 페루 국방부 장관은 이천이십오 년 국방 예산 초안에 페루 공군을 위한 신형 전투기 스물네 대 구매를 위한 예산이 포함되어 있다고 국회에 통보했다. 페루 공군은 전술기 부대를 정비하고자 노력해왔다. 공군사령관인 카를로스 엔리케 차베스 카테리아노 장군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팔일 페루 공군이 신형 전투기에 대한 포괄적인 시장 조사를 마무리했다고 발표했고, 그 결과 페루 공군이 요구한 기준을 충족시킨 항공기 제조업체 세 곳이 최종 선택되었다. 프랑스 라팔과 한국 항공우주산업의 차세대 한국형 전투기 KF-21 보라매가 선두를 달리고 있는 가운데 세 번째 주자는 미국 에프 십육이다. 스웨덴 그리펜 이에프, 유럽 유로파이터 타이푼, 미국 에프에이 십팔 슈퍼 호넷과 같은 옵션들도 고려되고 있는 중이다. 교체 대상인 미라지 이천과 같은 회사에서 생산된 라팔이 자연스럽게 후속 대체 기종으로 생각되어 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여전히 몇 가지 비장의 무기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페루 공군은 공대공 및 공대지 임무에서 뛰어난 성능을 제공할 수 있는 최첨단 전투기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후보 기종 선정 과정에서 페루 공군은 기존 시스템과의 상호 운용성, 유지 보수 및 운용에 들어가는 비용, 기술적인 업그레이드 가능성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했다. 지난 유월 미 공군 에프 십육 바이퍼 시범단은 페루에서 열린 에어쇼에서 공중전 시범을 선보였는데, 이 공중전 시범의 목적은 에프 십육 파이팅 팰컨의 광범위한 공중작전 능력을 보여주는 데 있었다. 시범 행사에서 미 공군 고위급 장교 바튼 캐너슨 대령은 미 남부 사령부를 대변하여 다음과 같이 말했다. 에프 십육 시범 비행단이 페루에 온 중요 목적은 에프 십육 파이팅 팰컨이 지닌 전투 능력과 페루 공군력 강화를 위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데 있을 뿐만 아니라 페루와의 관계에 대한 미국의 헌신을 보여주는 데도 있습니다. 만약 에프 십육 구매가 실현되면 프랑스와 러시아 전투기에 의존하며 사십오 년 이상 미국과 갈라서 왔던 페루가 다시 미국산 전투기로 되돌아간다는 사실을 의미하게 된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육일 미국 페루 국방양자 실무그룹이 페루 리마에 있는 페루 육군본부에서 아스투디오 페루 국방부 장관 주재로 자나 넬슨 미 국방부 서방구 담당 차관보와 회의를 가졌다. 이번 회의는 이천십일 년 이후 처음으로 열린 미국 페루 간 국방 양자 실무회의였으며 양측은 해외 군사 판매 및 기타 국방 문제에 대해 논의했다. 페루 공군이 보유하고 있는 미그 이십구는 긴급하게 교체해줘야 할 필요성이 있으며 미라지 이천 피는 실전 배치 이후 사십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다. 페루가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 프로그램에 참여할 가능성이 있다는 보도가 있었고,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도입은 페루 공군이 눈부신 기술적 도약을 이룩할 수 있는 계기가 되겠지만 대규모 투자가 수반되어야 한다는 문제점이 있다. 페루 정부는 이미 한국 정부 및 한국항공우주산업과 스무 대에서 스물네 대에 이르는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 구매를 협상하고 있는 중이다. 칠억 팔천만 달러, 한화 일조 사백억 규모의 이 거래는 올해 연말까지 협상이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된다. 해당 기사의 정보로 미루어 계산해보면 페루에 판매되는 에프에이 오십의 대당 가격은 적게는 사백삼십삼억, 많으면 오백이십억 정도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블락 이십 사양이라고 보기에는 다소 저렴한 가격인데요. 공중 급유 기능과 sniper targeting pod 장착이 가능한 에프에이 오십 갭필러 사양이라고 보면 어느 정도 들어맞는 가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페루 공군의 신형 전투기 도입 계약에는 이미 완성되어 있는 전투기 스무 대를 직도입하고 나머지 열여섯 대는 라스팔마스 공군기지에 있는 페루 국영항공정비공사에서 현지 조립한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 한국 정부는 인도네시아 때문에 재정적으로 영향을 받고 있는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 프로그램에 페루 정부의 참여를 제안하고 있다. 현재 에프 십육이 유력한 우승 후보로 보이기는 하지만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은 페루 항공산업을 위한 장기적 투자로 여겨진다. 페루의 참여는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개발 프로그램의 재정적 실행 가능성을 높이고 세계 전투기 시장에서 경쟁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설계는 레이더 피탐성을 최소화시키는 스텔스 성능과 첨단 항전 장비에 초점이 맞춰져 있으며 머지않은 미래에 등장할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업그레이드 버전에는 내부 무장창이 탑재되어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스웨덴 사브도 그리펜 이 일 호기를 브라질에 인도하는 동시에 콜롬비아와 협상을 시작하면서 라틴 아메리카 시장에 기반을 마련할 수 있을 것이라는 자신감을 가지기 시작했고, 페루 역시 또 다른 잠재적 시장으로 눈여겨보고 있다. 스웨덴 항공업체 사브는 라틴 아메리카에서 그리펜 프로그램을 확대하기 위해 브라질 기업 엠브라에르와 협력한다는 내용의 양해각서에 서명했다. 브라질은 국내 그리펜 조립 라인을 지난 사월 이십칠일 개장했으며 역내 공군들이 구매한 항공기를 개량 및 생산하는 항공산업의 중심지가 되고자 노력하고 있다. 페루 공군 소속 전술기 부대에는 약 마흔 대의 수호 이십오 제트 공격기와 세스나 에이 삼십칠 드래곤플라이도 포함되어 있는데, 사브는 다재다능한 그리펜 전투기가 이러한 공격기들의 역할도 모두 떠맡을 수 있다고 주장한다. 페루 공군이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를 스무 대에서 스물네 대 정도 구매할 예정이고 올해 안으로 계약을 확정지으려 한다는 Eurasian Times의 기사 내용대로 된다면 현재 페루 공군에게 절실한 기종은 라팔이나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같은 공중우세기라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라팔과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 최강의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이라고 불리는 미티어 운용이 가능하지만 에프 십육은 불가능합니다. 에프에이 오십 파이팅 이글, 특히 블락 이십 버전은 최신형 에프 십육이 수행할 수 있는 임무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소화해낼 수 있으면서도 가격이나 운용 유지비는 절반 정도에 불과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폴란드 공군의 경우 에프에이 오십으로 에프 십육을 보조하고 공중우세기로 에프 삼십오를 별도로 도입하고 있죠.
수호 이십오나 에이 삼십칠 같은 공격기를 대신할 기종으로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하는 상황에서 정치적, 외교적 이유로 KF 이십일 보라매나 라팔이 아닌 에프 십육을 도입해야 한다면 공중우세기가 필요한 페루 공군 입장에서는 여러모로 아쉬운 마음이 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 계속되고 있는 전쟁의 여파로 향후 페루 공군은 러시아제 전투기를 도입하기 어려운 상황이다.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페루 정부는 러시아 야코블레프 설계국이 개발한 아음속 제트 훈련기이자 경공격기인 야크 백삼십 미튼 인수 계약을 취소해야만 했다. 지금까지 Eurasian Times가 지난 구월 십사일에 게재한 기사를 번역해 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페루 정부가 신형 전투기들 중 스무 대는 직도입하고 열여섯 대는 현지에서 조립하려 한다는 부분에 주목하게 됩니다. 만약 페루 공군이 에프에이 오십 도입 계약을 정식으로 체결한다면 현지에서 조립하게 되는 열여섯 대의 신형 전투기에 에프에이 오십이 포함되는 것은 당연한 수순일 것입니다. 그 말인 즉슨 페루 현지에 에프에이 오십 조립 라인이 들어서게 된다는 뜻인데요. 최근 국내 기사를 통해 한국 항공우주산업이 에프에이 오십의 부품 일부를 페루에서 직접 생산할 수 있도록 페루 국영항공정비공사와 파트너 협정을 맺었다는 사실도 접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분명 KF 이십일 보라매 도입에 유리한 요소로 작용할 수 있겠지만 정치적, 외교적 지렛대를 활용한 미국 에프 십육과 페루에서 오랫동안 터줏대감으로 자리 잡았던 라팔과의 경쟁이 쉽지 않을 것은 분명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칠백사십오화 차기 전투기로 라팔과 KF 이십일 둘 다 선택하려는 페루, 보라매 러시아 수호이의 대안으로 떠오르다 편에서 메타디펜스가 분석했던 것처럼 페루 공군이 지금까지 유지해왔던 미라지 이천 피 플러스 미그 이십구라는 이원적 전력 구조를 라팔 플러스 KF 이십일 보라매라는 형태로 다시 한번 선택해 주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오늘 케이케이엠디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방송되었던 내용들은 KKMD 공식 블로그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 구글이나 네이버 검색창에서 케이케이엠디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케이케이엠디는 여러분들께서 챙겨봐 주시는 광고 수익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만 영상 제작을 직접 지원하고 싶다면 농협 구사팔일이 일육칠공일오로 후원해 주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Kevin's Military Channel KKMD.